뿅!
뿅!
루아, 안녕하세요.
로아!
아, 오늘은 뭘 하실 건가요? 여기 앞에 뭐가 여러 가지 되어 있네요.
네, 요즘 귤이 철이잖아요.
귤철.
네, 저희가 얼마 전 아니고 꽤 됐죠?
네.
제주도 갔을 때 차를 마시러 갔는데 거기서 다식을 내주신 거예요. 차랑 같이 곁들여 먹는 음식. 제주도가 귤이 유명하니까 귤로 해가지고 정과를 만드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차를 즐기니까 귤 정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우와!
그래서 찾아보니까 만드는 방법이 엄청 간단하더라고요.
너무 쉽더라고요, 진짜.
그래서 일단 준비물을 말씀드리면 귤, 설탕, 그리고 귤을 세척할 때 쓰는 식초.
끝!
끝! 그리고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이 귤을 좀 손질해야 되거든요. 가볼까요? 어디로?
주방으로요? 하나, 둘, 셋!
뿅!
뿅!
도착! 자, 그러면은 귤 정과를 이제 만들기 전에 귤을 닦아야 돼요.
이게 서귀포 조생귤이죠?
네, 조생귤 작은 걸로 샀어요, 일부러.
작은 거를 사면 좋은 이유가 뭐예요?
귤 정과가 아무래도 잘라서 한 입에 먹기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작은 귤이 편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귤이 개인적으로 조그만 게 맛있더라고요. 씻어볼게요.
네.
일단은 물을 한번 이렇게 불순물을 제거해 주시고요.
네.
해오신 다음에 이거를 껍질째 먹어야 되니까 식초에다가 물에 식초를 풀어가지고 과일을 좀 세척해 줄 거예요. 이렇게 하고 10분 좀 기다리세요.
네. 잘 자요.
잘 자요.
안녕. 잘 잤니?
알자니 하나씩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
네. 끝.
끝. 자, 물을 빼주고. 자, 이제 그러면 귤 껍질을 까볼 거예요. 귤을 바로 껍질째 먹기 때문에 귤 껍질이 있으면은 먹기가 불편해가지고 까는데 이게 요령이 칼날 뒤쪽으로 까는 게 편하더라고요. 손 조심하세요.
네.
자, 이 귤만 까고 있으니까 심심하니까 서귀포에서 왔잖아요.
네. 네.
서귀포 삼행시 한번 가볼게요.
서쪽에서
서쪽에서 귀,
귀한 손님이 오십니다.
포.
포 어려운데 포기하세요.
다 깠어요?
네.
자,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죠?
4등분을 해서 냄비에 담습니다. 스텝 이거 설탕 좀 잘라주세요.
네.
3, 2, 1.
설탕비네요.
설탕비가 내려와.
와. 오, 백종원 쌤이 좋아하시겠어요.
네.
이 동영상을
설탕을 넣어요. 설탕을 콸콸콸 이렇게 안에까지 잘 섞이게, 노는 설탕이 없도록.
잘 섞이게. 잘 자렴.
내일 만나요.
내일 봐요.
자, 어제 재워놓은 귤이 이렇게 물이 생겼어요. 여기요. 보여주세요. 시럽처럼 이렇게 물이 나왔어요. 설탕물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졸여줄 거예요. 이게 100% 설탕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릇이 아래 설탕이 늘러붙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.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이렇게 다 펴졌어요.
오.
이제 건져볼게요.
네.
예쁘지 않다. 자, 이제 요거를 조금 식혔다가 모양을 만들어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귤이 다 졸았으면 식은 거를 이렇게 보관을 할 거예요. 나중에 먹기 좋도록. 이렇게 그냥 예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. 끝!